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엔콕학원 과학과에서 지도하고 있는 김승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2022 개정 과학교과정 프로그램 변화와 겨울방학 윈터스쿨 통합과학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교육과정과 비교하여 새롭게 적용될 22 개정 과학교과정의 변화 과정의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통과목의 변화입니다. 기존 공통과목은 통합과학과 과탐실이 포함되어 있는데 새로운 교육과정에서는 공통과목이 통합과학 1, 통합과학 2, 과탐실 1, 과탐실 2로 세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1학년 동안 이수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선택과목의 변화입니다. 선택과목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기존 교육과정에서는 선택과목이 크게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으로 나눠져 있는데, 일반 선택에서는 물리학 1, 화학 1, 생명과학 1, 지구과학 1으로 원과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진로 선택에서는 물리학 2, 화학 2, 생명과학 2, 지구과학 2, 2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2022년 개정 과정에서는 일반 선택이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등으로 원이란 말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진로 선택에서는 물리학 2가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로, 화학 2가 물질과 에너지, 화학 반응의 세계로, 생명과학 2가 세포와 물질대사, 생명과 유전, 지구과학 2가 지구 시스템과 과학, 행성과 우주과학으로 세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융합과학 선택이라는 게 추가되었습니다. 이 선택 과목들은 2학년부터 3학년까지 각각 두 과목씩 이수하게 됩니다. 그럼 수능 과목이 된 통합과학 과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통합과학은 초중등 교육과정에서 배운 과학의 기본 개념과 탐구 방법을 바탕으로 고등학교에서 이 개념들을 다시 심화하고 통합하는 과정입니다. 기존의 물리학 1, 화학 1, 생명과학 1, 지구과학 1 과목에서 각각 교과의 30% 정도의 핵심 내용을 추려내어 재구성하고 이를 종합하여 만든 융합 과목입니다. 15개정에서 통합과학이 한 과목이지만 새로운 교육과정에서는 통합과학 1과 통합과학 2 두 과목으로 세분화되어 있으며 내용도 더 추가되었습니다.
먼저 통합과학 1입니다. 기존 교육과정인 1단원 물질의 규칙성과 2단원 시스템의 상호작용이 새로운 교육과정에서는 2, 3단원에 구성되고 1단원의 과학의 기초, 즉 기본량과 단위, 측정과 어림이라는 새로운 부분이 추가되면서 통합과학 1을 이루고 이것은 1학년 1학기에 배우게 됩니다. 다음으로 통합과학 2는 기존 교육과정인 3단원 변화와 다양성, 4단원 환경과 에너지가 새로운 교육과정에서는 1, 2단원을 구성하고 3단원의 과학과 미래라는, 즉 코로나19를 겪으면서 감염병에 대한 내용과 로봇, AI 등 새로운 부분이 추가되면서 통합과학 2를 이루며 1학년 2학기에 배우게 됩니다. 22개정 과학교과정에서는 통합과학이 두 권으로 나뉘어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과학의 기본 개념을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 심화된 학습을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22개정 통합과학에서는 문과, 이과를 구분하지 않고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공통선택 과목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는 과학의 기초 소양을 모든 학생들이 고르게 습득하도록 하기 위한 방향성입니다. 더 나아가 통합과학은 수능 선택 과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내신 준비에 그치지 않고 수능 준비와도 직결되는 과목으로 발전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고등학교 1학년 통합과학의 내신 학습은 단순히 학년 내의 성적 향상뿐만 아니라 수능 과학 영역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위한 기초를 다지는 단계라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새로운 과학교과정에서 통합과학은 과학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으며 통합과학의 중요성이 더 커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통합과학에서 내신 대비를 위한 5가지 전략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념 용어 숙지입니다. 개념과 용어를 확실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 암기가 아닌 체계적인 이해를 통해 문제 적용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문제 적용입니다. 개념을 이해했다 하더라도 바로 문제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를 위해 반복적인 문제풀이와 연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유형 분석과 연습. 다양한 문제 유형을 분석하고 표, 그래프, 자료 해석 같은 고난도 문제에 대한 훈련이 필수적입니다. 네 번째, 공식과 용어 암기. 과학학습에서 공식과 기본 용어 암기는 속도감 있는 문제 해결의 기초가 됩니다. 다섯 번째, 반복학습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꾸준한 반복학습과 복습을 통해 문제 해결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윈터 패키지 통합과학 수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윈터 패키지 통합과학 수업은 김승환 선생님과 강경림 선생님의 지도 아래 7주 완성 프로그램으로 매주 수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 진행됩니다. 겨울방학 동안 집중적으로 학습하며 학생들이 통합과학의 중요 개념을 완벽히 마스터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내신 대비뿐만 아니라 수능과학의 기초를 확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윈터 단과 통합과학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승환 선생님이 지도하는 윈터 단과 통합과학 1, 2 수업은 매주 일요일 18시부터 22시까지 진행되며 필수 확인 학습이 추가로 2시간 제공됩니다. 8주 동안 통합과학 1, 2의 핵심 개념을 완성하고 스토리 기반 개념 설명과 철저한 과제 확인, 개별 맞춤 피드백을 통해 내신과 실전 능력을 배양합니다. 필수 유형 문제를 반복하여 실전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두 번째, 이승희 선생님의 윈터 단과 통합과학 수업은 매주 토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 진행되며 필수 확인 수업이 2시간 제공됩니다. 1학기 통합과학 주요 개념 완성과 고난도 문제 해결 능력 향상을 목표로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 이를 대표 유형 문제를 적용하여 체계적인 학습으로 과학적 사고력을 기릅니다. 세 번째, 김승환 선생님이 지도하는 윈터 단과 통합과학 1 수업은 매주 월요일 19시부터 22시까지 진행되며 필수 확인 학습이 2시간 제공됩니다. 8주 동안 통합과학의 명확한 개념 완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며 필수 유형 훈련을 통해 내신과 실전 대비 능력을 배양합니다. 네 번째, 황석현 선생님의 윈터 단과 통합과학 수업은 매주 토요일 10시부터 1시까지 진행이 되며 필수 확인 수업은 2시간 추가됩니다. 개정된 통합과학 1의 핵심 개념을 완성하고 필수 유형 문제풀이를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수업 전 확인 학습으로 개념을 점검하고 진도 수업과 예제 문제 풀이를 통해 실전 대비를 강화합니다.
다섯 번째, 강경린 선생님의 윈터 단과 통합과학 1 수업은 매주 일요일 14시에서 17시까지 진행이 되며 추가로 필수 확인 수업이 2시간 제공됩니다. 1학기 통합과학의 주요 개념을 완성하고 대표 유형 문제 적용 능력 훈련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기본 원리를 익히고 고난도 문제를 병행하며 모든 학생들이 1등급 달성 목표를 학습합니다. 목표로 학습합니다. 여섯 번째, 이승희 선생님의 윈터 단과 물리학 1 기초 완성반은 매주 토요일 10시에서 1시까지 진행되며 추가로 필수 확인 학습이 2시간 제공됩니다. 역학과 자기장 개념 이해를 바탕으로 물리학 실력을 향상시키고 기본 문제풀이 스킬을 체계적으로 습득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반복 문제풀이와 주간 테스트를 통해 학습 내용을 점검하고 학생의 개별 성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맞춤형 관리를 제공합니다. 일곱 번째, 윈터 단과 화학 수업 황석현 선생님입니다. 매주 토요일 18시 30분에서 21시 30분까지 진행이 되며 추가로 필수 확인 수업이 2시간 제공됩니다. 개정된 화학원의 핵심 개념 완성과 기초유형 문제풀이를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수업 전 확인학습과 철저한 피드백, 진도별 예제 문제풀이로 체계적인 학습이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강경린 선생님의 윈터 단과 화학 수업의 기초 수업은 매주 일요일 10시에서 1시에 진행이 되며 추가로 필수 확인 수업은 2시간 제공됩니다. 화학원의 기초 개념과 대표 유형 문제풀이를 연습하며 물질의 기본 원리와 계산 적용 능력을 학습합니다. 결론적으로 엔콕학원의 윈터 패키지 및 단과 수업은 단기간에 핵심 개념 정리부터 실전 대비까지 모두 아우르는 종합적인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저희와 함께라면 학생들이 과학학습에서 확실한 성과를 거두고 내신과 수능 준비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